어서 오세요. 네, 척척 찾아드리고 팍팍 팔아드리는 뉴스타 부동산 앤드류 줄리아 부부팀의 오줄리아입니다. 제가 오늘 소개해드릴 집은 가슴이 이렇게 쿵쾅쿵쾅 뛰는데요. Fullerton의 새 집입니다. 그것도 이 층, 이 층 새 집이에요. Townhome이고요. 이 층 townhome Fullerton에 들어서기 굉장히 힘들죠. 그런데 이렇게 소개시켜드리게 돼서 정말 반갑고요. 이 집은 방 세 개, 화장실 이 점 오, 약 천오백이 square feet입니다. 일 층에 거실, dining area, kitchen, 그리고 일 층에 좋아하시는 laundry room 있습니다. 그리고 이 층에 방 세 개, 화장실 두 개 있고요. 여기 이렇게 거실에 이 크기가 굉장히 산뜻하고 아주 좋습니다. 그리고 이쪽으로 이제 창문이 크게 나 있어서 굉장히 채광도 좋고요. 거실 이쪽으로 이 층으로 올라가는 계단 있어요. 그리고 그쪽에 일 층에 있는 laundry room도 있습니다. 좀 이따 소개시켜 드릴게요. 거실 반대편으로 kitchen과 dining area 있는데요. 이 kitchen에 와보니까 이 간격이 좀 꽤 넓어요. 그래서 좀 roomy한 느낌을 주고요. 이쪽으로 지금 다 캐비넷 set up돼 있고, 이 캐비넷 위쪽으로 보시면 그 공간이 이렇게 비어 있는 게 아니라 벽으로 마감을 해놨어요. 그래서 정말 built-in 캐비넷 같은 느낌이 들어요. 여기에는 이제 four burner top 있고 오븐 있고요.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 지금 이제 팬트리가 따로 이제 closet용 pantry가 안 들어가 있고 이렇게 캐비넷이 있어요. 지금 열어보니까 꽤 깊습니다. 그래서 이거 네 군데나 이렇게 있어서 이제 수납하기 너무너무 좋으실 것 같아요. 그리고 이 island 밑쪽으로는 dishwasher 있고요. 그 다음에 one piece stainless steel sink 있습니다. 그리고 요 countertop에 이쪽에 이제 또 식사 캐주얼하게 하실 수 있는 그렇게 만들어 놨어요, island를.
앞쪽으로 지금 dining area 있는데요. 이 model home은 여기에 door이 들어가 있어요. 근데 실제로는 여기는 창문이 있을 예정이고, 그리고 이쪽으로 door이 생기면서 앞쪽에 patio가 있다고 합니다. 이제 이 집의 좋은 점은 townhome인데 굉장히 싱글홈 같은 느낌이 들어요. 왜냐하면 이 두 벽면을 또 같이 써서 그런 것 같아요. 굉장히 이렇게 아늑하면서도 roomy한 느낌이 많이 납니다. 마침 이 집에 material이 setup이 돼 있어서 잠깐 서, 설명드리려고요. Standard 옵션을 선택하지 않으시면 마루는 칼펫으로 나오고요. 그 다음에 이 builder에서는 wet area, 어, 말하자면 kitchen, 화장실, 그리고 laundry room, 이제 그런 wet area는 이렇게 타일로 깔릴 예정이에요. 그래서 standard에는 이렇게 three 칼라 중에서 하나 하시는 거고요. 이렇게 칼펫은 요건 이제 약간 털이 좀 짧은 칼펫인데 이 칼펫, 이 칼라 중에서 하나 고르시는 거예요. 이쪽으로 가시면 지금 이 층으로 올라가는 계단이 있고요. 그리고 여기에 아래 위가 아니라 옆으로 놓는 laundry closet이 있습니다. 그래서 또 아래 위로 놓는 stack용 싫어하시는 분들 계시죠? 여기는 양옆으로 들어가니까 또 좋은 점인 것 같아요. 또 요 앞쪽으로 아래층에 있는 half bathroom이 있어요. 그 사이즈가 꽤 넓습니다. roomy하게 사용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이 층으로 올라가 볼게요. 이 층 올라오시면 이제 꺾이는 계단이라서 괜찮네요. 네, 이 층 올라오시면 이 복도 끝에 여기가 master bedroom이에요. 여기 문이 이제 여기에 달릴 예정이니까 master bedroom이 여기서부터 시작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 세 번째 방이 있고요. 여기에 화장실 있어요. 이 화장실은 두 번째, 세 번째 방에서 쓰는 거고요. Master bedroom 저희가 먼저 볼게요. Master bedroom입니다. 두 벽면에 창문이 나 있어서 아주 밝고요. 크기도 꽤 좋습니다.
Master bathroom 가볼게요. 독립된 화장실 있고요. 거기에 창문이 있으니까 또 좋으네요. 여기는 closet도 있고요. 그리고 walk-in closet도 있어요. Walk-in closet 사이즈는 아담합니다. 그래도 이렇게 두 개 있으니까 참 좋은 거죠. 이 층의 두 번째 방입니다. 사이즈 꽤 넉넉합니다. 그리고 창문도 두 군데나 있어서 밝고요. 아무래도 채광이 중요하죠. 이 층의 세 번째 방 가봅니다. 농구 좋아하는 아들의 방 이렇게 꾸며놓은 것 같은데요. 사이즈도 꽤 좋고요. 또 sliding door 있는 closet도 있습니다. 두 번째, 세 번째 방에서 사용하는 화장실입니다. Vanity는 한 개 있고요. 욕조 있습니다. Check point 시작합니다. 이 커뮤니티에는 삼십삼 개의 townhome이 들어옵니다. Gated community고요. Two story townhome입니다. Property tax는 일 점 일사 퍼센트 Mello-Roos 없습니다. 에이치오에이 fee는 약 삼백오십 불 per month입니다.
집을 보시고 마음에 드시면 제일 먼저 하셔야 되는 것이 pre-qual 받는 일이에요. 더 자세한 사항은 척척 찾아드리고 팍팍 팔아드리는 오줄리아에게 전화주세요. 새집 보러 가실 때 언제든 연락 주시면 appointment 해드립니다. 좋아요 그리고 구독 눌러주시면 저희에게 큰 힘이 됩니다. 여러분의 support에 항상 감사합니다.